또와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 또박입니다. 날이 참 덥네요, 그죠? 자, 그래도 우리 하반기 정말 시원하게 시세를 끌어내줄 수 있는 섹터가 제약바이오 섹터다라고 말씀을 드려왔고, 뭐 이제 추가적으로 진행이 될 금리 인하 어, 그런 소식들만 들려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뭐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제약바이오 섹터가 강한 시세를 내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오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최근에 이제 비만치료제 관련해서 들려오고 있는 소식 굉장히 많았습니다. 야, 이거 팔월 달에 어, 저는 너무 기대가 되는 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려왔던 뭐 펩트론, 이제 비만으로 묶여있는 친구들 주가까지 훨씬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은 그냥 또박이만 믿고 따라오셔. 어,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이게 보통 대장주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된다면 그 뒤에 후발주자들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패시브 자금들이 쏠리기 때문이겠죠. 우리 대장 엉덩이 무겁게 쭉 끌고 가면서 후발주자까지 그냥 탁탁 어, 수익 취하는 전략, 그러면서 어마무시한 복리를 늘려나가는 전략, 이 전략만 잘 따라오시면 하반기 정말 함박 웃음 지으실 거야. 음, 그랬으면 좋겠죠. 또박이도 좋아요 가장 좋아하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음, 돈 드는 거 아니잖아. <laughs> 음, 이렇게 더운 날에 지금 땀 뻘뻘 흘려가면서 영상 찍고 있는데 좋아요 개수 적으면 나 진짜 힘들어 쓰러져. 음, 여러분들 시작 전에 한번 댓글 한 번씩 달아볼까요? 폭등 한 번씩 달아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열려져 있는 차트의 주인공은 바로 누구예요? 또박이 시그니처 종목이죠. 펩트론입니다. 뭐 최근에 경쟁사가 일라이릴리와 계약을 맺었다, 뭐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엄청난 폭락이 나왔었어요. 순식간에 하한가까지도 갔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돼? 이 추세 자체를 삼각수렴으로 만들어 나가다가 곧바로 이거야. 딱 거래량 빵 터트리는 이 시기에 이런 변곡 맥점을 놓쳐서는 안 된다 그랬죠. 어? 항상 그래. 이때도 그랬어요. 삼각수렴 끝내고서 뭔가 시세가 발생이 되면 그때부터 또 하나의 파동 시작이야. 요런 변곡 맥점 놓쳤으면 진짜 반성하셔야 돼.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해도 어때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단 말이야. 어? 누군가는 같은 기업으로 사자마자 하한가를 맞게 되는 현상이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만큼 변동성이 큰 섹터도 제약바이오지만 그만큼 진짜 어, 좋은 기업을 잘 골라 담아놓으면 기본적으로 몇 배 이상 드시는 겁니다. 뭐 이제 또 하나의 저평가 비만치료제 관련주라고 말씀드렸던 이 디앤디 파마텍도 지금 시가총액 일 점 오조밖에 되지가 않아요. 근데 앞으로 나오게 될 모멘텀이나 중요한 일정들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얘도 봐봐요. 음, 봐봐요. 신고가 한번 경신해주고서 일정 구간 이렇게 눌림이 발생을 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들어올리는 구간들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파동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요렇게 막 이렇게 장대 양봉이 발생한 시점보다는 오히려 급락이 나왔을 때가 기회다라고 제가 지금까지 누누이 강조드렸던 내용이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신고가 돌파 전에는 매수야, 매수. 신고가 돌파하고 나서는 쭉 이 파동 끝이 어딘지, 어, 단기 눌림이 발생되는 시점은 어딘가, 어, 요런 거를 추적 관찰하면서 대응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야, 또바가 그거를 누가 몰라서 못하냐. 음, 알면 하셔야 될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서 봐봐요. 파동이 이렇게 어, 급등이 딱 나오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단 말이야. 그러면 사람들은 좋다고 얼씨구나 하고 풀매수를 때려요. 음, 또바기가 좋다고 했던 종목이 진짜 급등이 나오는구나. 나도 지금 쓸어 담아야겠다. 그러면 어떻게 돼? 급한 사람들이 다 털고 간단 말이야. 어? 다 털고 가요. 그러면 오히려 우리는 입을 이런 데에서 벌리자는 거예요. 응? 기회가 딱 왔을 때, 급락을 줬을 때, 응? 그러고서 실제 급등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기분 좋게 뭐 일정 부분 차익 실현을 해놓는다든지, 혹은 그 다음 후발주자에다가 돈을 집어넣는다든지, 남은 물량으로 쭉 이 보유자 영역을 기분 좋게 즐기시면 되는 거야. 응? 그게 바로 투자예요. 예수금을 끊임없이 순환을 시켜야 됩니다. 뭐 또바기가 얼마나 외쳐드렸어. 뭐 파마시그니처다, 디앤디파마텍, 어? 일월달, 유월달 계속 외쳐드렸잖아. 결국에는 우리 오만 원대, 뭐 구만 원대 계속 그냥 이 파동 때마다 담아놓으니까 어땠어요? 지금 벌써 십오만 원 넘게 찍었어. 음? 그래서 최근에 댓글에도 뭐 또바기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디앤디파마텍, 펩트론 너무 잘 들고 있어요. 또바기님 목소리 하루라도 안 들으면 귀에 가시가 돋치니까 영상 꾸준히 찍어주세요. 음? 하트 하트. 요런 댓글이 얼마나 많이 달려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해 온 겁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제 칠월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 팔월달이 된다면요, 특히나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엄청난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서 분위기가 형성이 될 거예요. 분위기 형성되면 뭐야? 사람들의 기대감이 실리는 거기 때문에 기대감은 곧 어떤 식으로 흘러가요? 음, 너도 나도 야, 지금이라도 담아야겠다 하는 매수세, 그리고 기관이나 외인들이 뭐 프로그램이나 혹은 패시브 자금을 집행하면서 들어오게 되는 매수세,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폭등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음? 그런 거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같이 하셔야지. 뭐 하는 거야? 칠월 이십사일자로도 요런 뉴스 또바기가 놓치지 않고 올려드렸습니다. 위고비를 제친 비만약 마운자로, 한국에서 황금알 거위를 잡을 제약사는 누가 될 것인가? 야, 드디어 일라이릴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 일 위 비만 치료제가 한국에 정식으로 출시가 됩니다. 언제? 팔월에 음? 중순쯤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도 이렇게 큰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고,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여기저기서 각종 임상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들, 그리고 지금 현재 뭐 기술 이전이 기대가 되는 뭐 펩트론이라던가 디앤디파마텍 요런 친구들, 음, 앞으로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아. 제가 지금도 담아도 된다 요러면서 무료 추천주 타이밍 계속 잡아드릴 거예요. 어, 그리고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말씀드릴게. 음, 그런 걸 다 도와드리다 보니까 벌써 어때요? 만 팔천칠백오십 명이 넘었어요. 어, 이거 지금 인원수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또바기가 감당이 안 돼.
인원수 마감되면 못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비공개 링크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 있습니다. 완전 무료예요. 돈 드는 거 없으니까 편하게 들락날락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 여기에서는 제가 매수매도 대응이라던가 음, 제약바이오 섹터가 왜 앞으로 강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차트 분석까지도 우리가 공부 같이 하면서 아, 이런 패턴도 있구나, 저런 패턴도 있구나 하면서 기분 좋게 수익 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 주린이 분들 잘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어. 여기 아래 또바기 번호 적어놨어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주위에도 주린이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음, 지금 이거 하반기 여러분들 잡아야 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음, 주위에 계신 분들도 링크 신청하시라고 전환, 어, 전달해 주시면 제가 링크 다 보내드릴 거니까 오늘은 다들 받아가셔라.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많이 들어오신다고 저한테 좋은 거 없어. 꼭 들어와 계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이 지엘피 원 뭐요? 진짜 마법의 물질이라고 불리는 비만 플러스 이제 당뇨병 치료제로도 굉장히 널리 쓰이고 있는 제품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 이 비만 당뇨 시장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꿔놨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마법의 물질인데, 자, 그럴수록 이제 기술력 또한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맨 처음에 이제 거의 시조새급이야. 노보노디스크에서 발표를 했었던, 출시했었던 삭센다. 자, 아무래도 수치가 어때요? 하루에 한 번씩 투여를 했어야 돼. 근데 오십육 주 차로 이제 투여를 했어도 살 빠지는 비율 자체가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뿐이 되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도 야, 그냥 약만 먹었는데 살이 빠져, 주사만 맞았는데 살이 빠져, 이랬었단 말이야. 근데 이 후속 제품으로 나왔던 게 바로 위고비였습니다. 국내에 출시된 지도 얼마 되지 않았어요. 작년 시월 달이었어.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 근데 수치만 봐도 어때요? 이제 투여 주차는 조금 더 늘어나긴 했지만 거의 이 살이 빠지는 비율 자체가 십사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투여 주기 또한 야, 뭐야, 응? 일곱 배가 늘어났잖아. 일주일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만 주사를 맞으면 되는데 체중 감량률이 두 배가 늘어난 거야. 응? 그러면서 이제 국내 출시되자마자 막 여기저기서 품절 대란이 일어났었죠. 가격도 굉장히 비싼데, 응? 사오십만 원이야, 사오십만 원. 뭐 한 세 달치 정도 처방받아오면은 한 백오십 정도 나와요. 어? 이거는 지금 보험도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데도 품절 대란까지 일어났던 제품. 근데 이거를 훨씬 더 뛰어넘는 제품이 이제 팔월 중순쯤에 이야, 한국에 공식으로 출시가 된다. 자, 아직까지 투여 주기는 일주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 주사제예요. 어, 피하 지방에다가 이제 놓는 에스씨 제형이라고도 하죠. 알테오젠이 하고 있는 기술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지만 비만 치료제 쪽에도 적용이 될 수 있다. 어, 이런 말을 이제 알테오젠 대표님도 하셨었죠. 내년부터 이제 전임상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알테오젠도 이제 비만 관련해서 탄력을 받을 수 있는가, 요것도 이제 키포인트가 될 것 같고, 일주일짜리를 이제 일 개월로 한 달 제형으로 바꿔줄 수 있는 기술력 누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 펩트론이 가지고 있잖아. 근데 그거 관련해서 지금 이제 일라이릴리랑 기술 이전을 앞두고 있다. 여기에 대한 시그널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려왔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퍼즐만을 남겨두고 있죠. 아, 나 너무나 기대가 돼. 나 그 공시만 진짜 어, 지금 몇 달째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주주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음, 우리 한번 대박 한번 누려봅시다. 어? 야, 이거 칠십이 주차 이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진짜 경이로운 체중 감소율을 보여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름은 마운자로예요. 자, 그럼 여기서 물음표를 던지시는 분들 계실 거야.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어? 그래도 나는 좀 공부가 되어 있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물음표를 던지실 거야. 어라, 또바기님, 이건 잘못됐어요. 아니, 마운자로는 이거 당뇨병 치료제예요. 응? 위고비는 비만 적응증으로 이제 공식적으로 승인받은 약물인데 왜 이름이 마운자로로 출시가 되는 거죠? 어, 걱정하지 마요. 똑같은 겁니다. 자, 미국에서는 이제 구분을 두고 있어요. 마운자로는 이제 당뇨병 치료제, 당뇨 쪽으로 치우쳐진 이제 적응증으로 승인을 받았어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비만 쪽으로 인, 어, 승인을 받은 제품은요, 바로 들어보셨을 겁니다. 젭바운드요. 음. 마운자로는 아무래도 미국 내에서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당뇨 쪽으로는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만 이제 체중 감소율은 한 십 퍼센트가 조금 넘어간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게 한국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그냥 이거를 합쳐서 부르기로 했어요. 총칭을 하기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출시되는 제품이 마운자로라고 표기가 된다. 어, 요런 거는 그냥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돼. 오케이? 이해되셨죠? 음, 이런 걸 누가 말해주나? 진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서 영상만 그냥 찍어대는 어, 자판기 같은 전문가들 있어. 음, 그런 사람들 따라가다가는 진짜 골로 가는 거예요. 뭐 파이프라인도 몰라, 마운자로가 뭔지도 몰라, 어, 위고비가 누가 만들었는지도 몰라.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어. 음? 그런 거 따라가다가는 이제 뭐야? 낭떠러지야, 낭떠러지. 뀨 하면서 이제 떨어지는 거야. <laughs> 어, 그러니까 또바기만 믿고 따라오셔. 어? 제가 괜히 공부를 열심히 했겠어요? 여러분들 끌고 가려 그런 거지. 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laughs> 자, 아무튼 제가 뭐 채널에서도 제약바이오 그리고 뭐 비만치료제, 에이디씨 뭐 요런 관련 기업들은 제가 꾸준히 찍어드렸죠. 뭐 리가켐, 에이비엘, 알테오젠 뭐 요런 친구들은 무조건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쭉 끌고 가야 되는 대장주들이에요. 어, 그러면서 이제 비만치료제 쪽에서는 뭐야? 음? 어디 갔어? 비만치료제. 어? 펩트론, 디앤디파마텍, 그리고 이번에 재료가 붙어줬던 삼천당 요런 친구들까지도 어, 향후에 이제 타임라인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겠다. 어, 그러면은 이 대상승 파동으로 굉장히 큰 수익률, 진짜 최소 몇백 프로, 음? 이렇게 먹을 수가 있단 말이야.
어? 아무리 조단위 이상의 기업들이라고 할지라도요. 제약바이오 터지면 진짜 무서워 여러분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어, 저랑 이십삼 년도 때부터 쭉 이 제약바이오 엄청난 대상승 파동을 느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 뭐 펩트론이야 뭐 이십삼 년도 당시에는 좀 그랬지만 알테오젠, 뭐 리가켐바이오 요런 친구들은 이십삼 년도 어? 얼마나 이렇게 폭등이 나왔어 지금까지. 그러고서 이때도 그랬어. 이천이십 년도 이때가 뭐였는데 금리 인하기였어요. 근데 지금도 금리 인하기가 쭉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대시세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명분 자체가 생긴다는 거예요. 쭉. 어? 지금 이거 아이엔지예요. 파동 자체가. 응? 그래서 제가 개별 종목으로도 계속 찍어드리고 총정리 영상으로도 꾸준히 찍어드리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제가 바로 직전에 찍어드렸던 이 비만치료제 관련 어, 영상에서요. 제가 이틀 전 칠월 이십사일자 영상에서 이 말씀을 드렸어. 만약에 이 마운자로가 음? 한국에 본격적으로 출시가 된다면 가장 유력한 공동 판매 파트너는 누구다? 보령이 될 수가 있다. 이천십육 년부터도 일라이릴리랑 협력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던 기업입니다. 뭐 공동 판매라던가 뭐 유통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도맡아서 해오고 있던 기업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움직임 자체는 조금 변동성이 클 수는 있습니다. 보령, 어, 요 친구 봐봐. 야, 진짜 대박적인 흐름이 나왔어요. 어땠어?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대체거래소에서 막 이렇게 폭등이 나왔었단 말이야. 어? 그러고서 곧바로 보내나 싶더니만 결국에는 뭐야? 쭉 이어지고 왔었던, 응? 이 회색선 보이시죠? 회색선. 이게 장기 이평선이거든요. 장기적으로 지금까지 뚫지 못했던 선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부딪히고 가는 거지. 근데 이 부딪히는 변동성을 굉장히 크게 줬다 이거예요. 어? 마이너스 십 점 구구 퍼센트, 거의 십일 퍼센트를 그냥 그대로 밀어버렸습니다. 야, 이거 진짜 악랄하다 악랄해. 음, 아무래도 이게 한 번쯤은 매집이 이루어졌어요. 음? 여기에서부터 이 매집이 출발됐거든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러고 나서 여기까지 지금 다 뺀 거야. 음, 다 뺐어요. 중간중간 꿈틀꿈틀 빼꼼 하면서 다시 시작점에 왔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또 한번 낚싯대를 던져볼까 할 수 있는 구간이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이 저점은 올려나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여기 저점 여기였잖아. 여기 저점 여기잖아. 어? 다음날 만약에 다음 주에 저점을 올려나간다 생각해봐봐. 이거는 그냥 파동이 진행 중인 거거든요. 분봉상으로 볼 때. 근데 많은 사람들은 급락 나오면 무서워해. 에이라이 또바기가 이상한 거 알려줬구나 이러면서. 응? 펩트론도 그랬잖아요. 내가 아무리 좋다 좋다 해도 급락 나오면 여러분들은 또바기 욕 엄청 하잖아. 야, 또바기가 좋다 그래서 신고가까지 왔어. 응? 여기서도 사도 되겠니? 그래가지고 내가 어, 펩트론은 앞으로 무조건 커나갈 기업입니다 하면서 이제 소리를 질렀어. 그래가지고 샀는데 곧바로 하한가 맞은 거야. 야, 이분들은 이제 타이밍은 안 좋았지만 어때요? 이 급락 나왔을 때 다 털렸을 거라고.
왜? 지금까지 펩트론의 진가를 모르고 있다가 이제서야 샀는데 급락 나온 거야. 사자마자. 그럼 어때? 믿음이라는 게 사라져요. 아, 쓰레기 같은 기업이었구나. 그럼 그렇지. 나는 주식으로 성공 못하겠구나. 음, 그런 사람들의 공포 심리까지 다 잡아먹고 성장하는 게 기업입니다. 음? 나갈 사람 나가! 이러는 거야. 세력들의 의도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개미털기 당하시면 안 되지. 결국에는 음봉이 발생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일정 구간을 지지해주는 이런 데가 있어요. 이런 데를 이제 눈여겨보는 거야. 이런 라인을. 여기를 이제 깨고 내려가면은 그 다음 지지 라인을 찾는 거고, 여기서 곧바로 올리면 thank you. 그리고 이거 돌파할 때 돌파 시 매수, 어, 요런 전략만 가져가도 순식간에 이런 장대 양봉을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자꾸 조급해하지 마요. 기회는 많아. 그리고 시나리오도 많고요. 무조건 백 퍼센트 내일 몇 프로 오를 겁니다. 그럼 뭐해? 내일 시장이 안 따라주면 그렇게 안 가는 걸. 어? 내가 외치는 기업이 혹여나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여러분들을 무서워하게 한다면 나도 울상이야. 나도 울상. 어? 장 내내 지켜보면서 아 진짜 오늘 여러분들 얼마나 어? 힘들었을까 심적으로 어? 이러면서 우쭈쭈 하면서 제가 가잖아요. <laughs> 어, 우리 다 큰 어른들 내가 우쭈쭈 하면서 간다고. 응? 왜? 여러분들은 사회에서는 어른일지 몰라도 어? 주식 쪽으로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이 주린이 분들 내가 우쭈쭈 하면서 잘 이제 교육을 해드려가지고 아 주식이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알면서 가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잔소리 하는 거 야 뭐 음? 나보다 어릴 것 같은 놈이 잔소리나 해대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수익 나기 힘드실 겁니다. 제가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칠월 이십오일 요번 금요일자로도 제가 교육을 시켜드렸던 내용이거든요. 이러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지. 뭐 주가가 좋은 소식이 나오면 당연히 사람들의 매수세가 쏠리면서 순식간에 급등 나오는 경우들도 있죠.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재료가 큰데도 불구하고 곧바로 막 이십 퍼센트 이상을 안 들어올리는 종목들도 많아요. 혹은 막 음봉으로 마감시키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뉴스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는 신규분들이 매수하기 좋은 시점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제가 지금까지 시장을 수없이 봐오면서 느꼈던 점이에요. 음? 그럼 뭐야? 이미 밑에서 샀을 때 순간적인 급등으로 어느 정도 수익 취하는 구간이 나왔던 기존 보유자분들에 한해서 큰 수익이 나올 수가 있는 구조야. 신규 투자자분들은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 변동성에 털려나가는 거고, 밑에서 잡고 계셨던 분들은 아, 이야, 내가 기다렸던 소식 나왔네, 또 야호 외치면서 이제 즐기시는 거고. 음, 앞으로 여러분들 어떡하실 거야? 또박이랑 같이 밑에서 사는 사람들이 되셔야 될 거 아니야. 어? 자, 이번에 봐봐요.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도 최근에 기분 좋은 소식 나왔었잖아요. 그죠? 어, 뭐였지? 이번에 증여도 완료된 거 아시죠? 음, 이거 제가 다 올려드렸어. 일단은 이 경구용 비만치료제 시장도 시장이 작지가 않다 그랬어요. 그죠? 주사제형 시장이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것이다. 어, 또박이 피셜이 아니라 일라이릴리라던가 노보노디스크 대표들이 말했던 거야. 음? 이게 주가 될 것이고 경구용 치료제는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왜? 알약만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을 테니까. 근데 그런데도 뭐야? 구십조 시장이 된다는 거예요. 어? 이 경구용 지엘피 원 제네릭 의약품, 그것도 심지어 위고비, 한때 전 세계를 날렸었던 위고비에 대한 어, 복제약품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대한 생동성을 입증을 했는데 세부적인 데이터는 아직 뭐 공개가 되고 있지 않다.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특허를 회피할 수 있는 거 맞냐, 진짜 성공한 거 맞냐, 요런 이제 뭐 각종 찌라시를 동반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긴 해요. 음? 제가 그랬잖아. 앞으로 뭐 특허 관련된 이슈가 발생할 수도 있고 뭐 데이터에 대한 의문점이 제기가 될 수는 있다고. 하지만 이 재료의 크기로 봤을 때는 큰 소식이기 때문에 그날 당일날 어떻게 됐어요? 막 상한가 가고 이렇게 추세를 쭉쭉쭉쭉 올려나가고 있잖아. 어? 두두두 나왔잖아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모니터링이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은 사놓고서 음? 삼천당제약 어? 요놈이 가장 기다렸던 재료가 터진 건디 하면서 잡아들였더니 어떻게 됐어? 이걸 돌파 매수. 음? 요때 들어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넘게 먹었지 뭐야. 음? 근데 이때만 제가 잡아드렸던 게 아니잖아. 어? 칠월 초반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 상승분을 온전히 먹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 우리 공부방에. 음? 좋은 기업들은요, 늦게 잡으면 잡을수록 평단가만 올라갈 뿐이에요. 이때가 십육만 원 부근이었죠. 그리고 급락 나왔을 때 십일만 육천 원. 사월 이일이면 어디였을까? 사월 이일 어딨네? 여기잖아, 여기. 음? 여기 여기. 어디 갔어? 이렇게 하락 파동 나오고 있던 사월 달에 음? 이 급락을 기회로 삼겠다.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낚싯대 던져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 결국에는 갈놈은 간다. 근데 백 퍼센트 타이밍을 못 맞추는 게 당연하니 이 분위기를 어, 제대로 형성하면서 그 해당 기업이 주인공이 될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면서 분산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응? 자신 있게 매수한다. 하락을 기회로 활용하자. 이런 거 잡아들이면서 오니까 여러분들이 또바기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어, 삼천당 제약도 지금은 이제 뭐 불안한 뉴스들, 뭐 각종 보도들이 나오고는 있지만요. 여기서 만약에 사측에서 확실하게 막 이렇게 어, 데이터를 공개하면서 못을 박아봐. 그럼 어떻게 될까? 더 폭등 가는 거지. 응? 혹은 진짜 악재가 터져봐. 이렇게 급등 나오고 신고가 달성해서도 이렇게 수두룩하게 빼버리는 것도 한순간일 수 있어요. 그게 주식입니다. 응? 자, 지금 이제 보시면 뭐 알테오젠, 디앤디파마텍 등등 해가지고 뭐 대장격들부터 중소형주까지 모멘텀 같은 거는 제가 일정 체크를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해당 내용하고. 음, 특히나 펩트론 기술 이전, 야 이게 비만 치료제 섹터의 완전한 기폭제가 될 전망이고, 뭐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캠, 디앤디, 음, 유한양행도 굉장히 좋고요. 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자. 어, 참 뭐 방사선 의약품 쪽에서는 셀비온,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퓨처캠 이런 친구들도 눈여겨보자 말씀드렸고, 음, 제가 모르고 있는 기업이 없어요. 제약바이오 특히. 음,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 급등에 올라타실 생각하지 마시고 음, 딱 적게 하자 이거야. 적게. 실시간으로. 음, 정보력은 제가 여러분들 무기로 쥐어드릴 테니까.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아마도 칠월 말에서 팔월 달, 야 이게 진짜 대박일 겁니다. 팔월 달 뭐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뭐 제약바이오 기업들까지 대장주들 필두로 해서 신고가 랠리 두두두 빵빵빵, 뭐라고요? 두두두 빵빵빵, 어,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 핵심적인 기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같이 잘 따라오시고요. 공부방은 완전 무료라 그랬어요. 돈 드는 거 없으니까 또박이랑 재밌게 주식합시다. 인원수 마감되기 전에 여기 아래에 있는 또박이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뭐 아무래도 지금 비만 치료제는 전 세계에서 노보노디스크, 뭐 일라이릴리, 뭐 로슈, 아스트라제네카 뭐 이런 친구들이 좀 이제 선발대로 같이 엄청나게 커져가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뭐 이런 친구들의 삼 분기 핵심 일정들, 어 그리고 제가 오늘 원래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게 있었어요. 로슈 관련해서. 근데 이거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으로 제가 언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영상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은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또 봐.